아유, 박저연님 감사합니다. 박저연님 뭐야, 근데 텍스트가 없어? 왜?
심쿵.
레알입니까 이거? 3만원 후원을? 이렇게? 쿨하게? 박저연님 3만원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 여러분께 지림 종합 세트로다가 항상 맛있게 만들어서 조리해서 드리는 여기는 공포 괴담 맛집 방송 왓섭의 공포 라디오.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오늘 백구하려고 옷도 깔맞춤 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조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쿵.
아, 그럼 아까가 박저연님이 아니구나. 박정현님이시구나. 근데 지금 <laughs> 잠깐만. 아니 그러면 이름 지금 잘못 보내서 다시 보내신 거예요?
심쿵.
아까 박저연님으로 보내셨거든요. 3만원 후원을. 근데 지금 박정현으로 이렇게 다시 보내셨어요.
심쿵.
3만원 후원을. <gasps> 와, 박정현님 또 나는 또 이제 또 이쁘게 어?
심쿵.
<laughs> 잠깐만, 잠깐만.
한밤중에 너무 빵 터져서 키키크.
야, 얘들아, 야, 은청월님 또 오셨다. 아니 저번에는 그냥 보내요 하시더니 오늘은 한밤중에 너무 빵 터져가지고 아이고 고맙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우리 박정현님이 쏘아올린 3만원 후원에 은청월님이 <laughs> 답하셨다. 아이고 박정현님 3만원 3만원 후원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아이고 우리 은청월님 10만원 후원 또 너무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감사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엄마 여기 있지. 아유 감사합니다. 아, 앞치마에 마이크 걸렸다고. 아유 그래 괜찮아 괜찮아. 지금 그게 문제니 지금? 응? 엄마가 이게 난 참 부끄럽고 남사스러워서 얘기 안 할라 했는데 어? 내 얘기 좀 들어봐. 어? What's up? Listen up. 자, <laughs> 아까 엄마가 잠깐 나왔었잖니. 어? 그래서 수금 타임인가요? 지금 후원 타임인가요? 이런 채팅이 올라왔잖니. 그때 은청월님이 지금 지금 후원 타임인가요? 라는 채팅을 치셨단 말이야. 근데 난 진짜 진짜 쏘실까봐 내가 얼른 화면을 교체했지 뭐니? 저번에도 쏘셨는데 또 쏘실 필요 없잖아. 그랬는데 아이고 또 이렇게 바로 또 쏘실 줄은 몰랐네. 솔직히 아까 살짝 기대는 하긴 했었어. 지금 후원 타임인가요? 하시길래 또 쏘실라 그러시나? 근데 아이 사람이 이게 욕심은 끝이 없고 같은 실수를 반복하고 그러지 않니? 이제 그래서는 안 되기 때문에 엄마가 얼른 이제 화면을 전환했어요. <laughs> 그래서 나의 모든 욕심과 번뇌를 버리고 방송에 집중을 했지. 그랬더니 글쎄 이렇게 그냥 바로 또 효과가 오는 거야. 나의 욕심과 번뇌를 버렸더니 은청월님이 바로 10만 원 후원하시고 또 우리 박정현님 박정현으로 3만 원, 박정현으로 3만 원을 또 바로 쏘신 거지. <laughs> 사람은 욕심과 번뇌를 버렸을 때 그때 배가 되어 돌아올지어다. 욕심을 내는 순간 마음속에는 계속 번뇌만이 가득하고 나의 업장만이 쌓이면서.
심쿵.
아이고 또 최은장님 감사합니다.
엄마 대박.
<laughs> 이것이 바로 자본의 번뇌이니라. 왜 이렇게 행복하지요?
심쿵.
<laughs> 모두가
묻고 더블로 가.
감사합니다. I am happy. <laughs> 박정현님. 아이 감사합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자, 기념으로 좋다. 기념이다 이것은. 방송 최초 공개 왓섭의 돌사진 브로마이드. 예, 캡처해가지고 프린트해서 <laughs> 코팅하시면 되겠고요. 자, 보셔요, 보셔요. 예.
머리부터 발끝까지 오르나.
오늘 방송 후반 왜 이리 웃기죠?
은정아님 너무 고맙습니다. 저 열심히 커가지고 나중에 공포라디오 왕이 될 거예요. 왓섭 도령 전생에 3번 산적한테 맞아 죽었지만 이 다음에 커서 공포라디오 왕이 될 거예요. 아, 열심히 하겠습니다. 은정아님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나중에 전환맘도 될 거고요. 수금도사도 될 거예요. 아, 고맙습니다. 눈이 너무 큰 거 아니냐고요? 애기 땐 이랬어요. 역변했죠. <laughs> 공포라디오 왕이 될 상이군요. <laughs> 이걸 또 안 꺼내볼래 안 꺼내볼 수가 없구만. 어? 지금 고장나가지고 안 돼요. 근데 그냥 기념으로 갖고 있는 거예요. 제가 처음에 방송할 때 중고로 산 요 마이크. 예. 이걸로 방송 잘했지. 이렇게 하면 점도 대체할 수 있습니다. 예. 초심을 잃지 않기 위해 항상 이 마이크를 보고 있습니다.
그때 그래, 내가 이 마이크로 시작을 했었지 하면서. 트로피 같은 거 아닙니까 이거 완전히? 감사합니다. <laughs> 아름다운 밤입니다. 트로피 같이 이렇게. 모르지 이제 언젠가 이게 경매로 나올지. <laughs> 내가 여기다가 탁 사인 딱. 이거 잘 성분 검사 잘 해보면 제 DNA도 나올 겁니다 여기서.